우리의 삶 속엔 보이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화려하지도 드러나지도 않지만 세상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하고 편안한 휴식을 주며 사람과 사람을 안전하고 가깝게 이어줍니다. 행복한 순간을 간직하고 국경을 넘고 우주를 넘어 미래의 세상과 조우할 수 있도록 합니다. 깨끗한 환경 속에서 건강한 삶을 위한 가장 소중한 힘, 바로 재료기술입니다.
조립, 가공 중심의 1970년대부터 이미 우리는 재료기술이 곧 미래기술이라 생각했습니다. 1976년 한국기계금속시험연구소로 출발해 한국기계연구소를 거쳐 2007년 마침내 재료연구소가 탄생했습니다. 김학민 소장을 시작으로 조경목 소장, 강석봉 소장과 함께했고 현재 김해두 소장이 글로벌 종합소재 연구기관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부설화 당시 509억 원의 예산은 재료기술의 중요성과 민간수탁 활성화를 통해 연 10%씩 증가해 현재 850억 원에 이르렀고 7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은 능동형 성과 확산 노력으로 이제 연 30억 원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깊이 있는 연구로 세계적 학술지 사이언스지를 비롯한 양질의 논문 성과를 달성하고 기술 실용화를 통해 기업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큰 연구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 제2캠퍼스와 한국재료연구원 승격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체형으로 붙어 있는 건데 좀 더 큰 비행기에서는
테이프에 기록된 영상을 재생하는 전자부품입니다.
재료연구소는 1980년 국산 터보차저를 시작으로 밀폐형 연료전지 기술, 고순도 타이타늄 합금 분말 국산화, 세라믹 3D 프린팅 기술에 이르기까지 우수한 성과를 내며 기술 이전까지 연결했습니다. 우리의 기술이 연구소를 벗어나 더 많은 곳에서 쓸 수 있도록 연구소 기업과 연구원 창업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전이야말로 더 큰 미래를 만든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재료연구소는 기업 이전 가능한 280여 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6개의 세계 1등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중 가장 빠르게 변화하는 지금, 재료연구소는 기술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의 국가들과 협력해 기술 발전을 선도하고 있으며 재료기술 혜택을 받았던 국가에서 이제 아시아 등 많은 국가에 혜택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소재 분야 전문 글로벌 공동연구소를 설립하고 한독 소재 솔루션 센터를 열었습니다. 국적을 넘어 우리는 인류 모두의 발전을 꿈꿉니다.
특히 극미세 분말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서 앞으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구조적인 기능만 하는 재료에서 배터리 그리고 자가 발전과 같은 기능적인 기능을 함께 포함함으로써 이러한 기능성 복합재료의 개발을 통해서 연구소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세계 1등 기술로 선정된 난연 마그네슘 합금이 실용화 연구를 통해 전 세계 마그네슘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기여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우리는 미래를 꿈꾸고 재료기술은 미래를 실현합니다. 대한민국을 소재 강국으로 이끌어갈 이곳은
재료연구소입니다.
재료연구소입니다.
재료연구 40년, 미래 40년! 재료연구 40년, 미래 40년, 소재 강국을 실현하는 글로벌 종합소재 연구기관 재료연구소.